네, 안녕하세요. 유배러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허니통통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. 가격은 하나당 천오백 원 정도 하고요. 목소리가 낮은 이유는 좀 별로 기분이 좋진 않아서 그럽니다. 좀 양해해 주시고 일단 최대한 밝은 목소리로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허니통통 영양성분 보겠습니다. 열량 삼백삼십오 칼로리고요. 탄수화물은 십삼 퍼센트, 그러니까 사십이, 당류 사 그램, 단백질 사 그램, 지방 십칠 그램, 포화지방 오 그램, 트랜스지방 영 그램, 콜레스테롤 영 밀리그램, 나트륨 이백팔십 밀리그램으로 좀 높은 편이라고 할까요? 일단은 과자가 유통처리 제품 육십 칼로리, 육십오 그램에 삼백삼십오 칼로리, 감자 생물기름 사십이 퍼센트, 국내산 십이 퍼센트에 미국산 삼십 퍼센트를 쓴다고 하고요. 허니버터맛 시즈닝 C 칠 퍼센트, 고메버터 프랑스산 영 점 영일 퍼센트, 아카시아 꿀 함유, 함유 영 점 영일 퍼센트 국내산이고요. 일단은 크기는 거의 허니버터칩 정도. 여기 뒤에도 써있고요. 해태에서 나왔어요. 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거의 맛은 허니버터칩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역시 저희 나라 과자는 질소. 허니통통 맛 질소를 샀는데 과자고 왔네요. 먹어보겠습니다. 과연 이 허니통통은 얼마나 맛있을지. 음. 근데 약간 허니버터칩보다는 맛있진 않은 맛? 허니버터 향은 나는데 좀 싱겁다고 해야 되나? 어쨌든 맛있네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유배러였습니다.